칠월 본격적인 여름휴가 시즌이 시작되죠. 그런데 덥고 습한 날씨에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되시나요? 오늘은 기후, 분위기, 가성비까지 고려해 선정한 칠월 해외여행 추천지 탑 오를 소개해드릴게요. 우기 피해 시원하게, 성수기 피해 여유롭게 떠나는 여행. 지금부터 함께 떠나볼까요? 첫 번째 추천지는 캐나다와 북유럽, 노르웨이, 핀란드, 아이슬란드입니다. 칠월 평균 기온은 십오에서 이십오로 선선하고 쾌적해요. 백야 시즌이라 밤 열한 시에도 해가 지지 않아 하루가 길고 밴프, 제스퍼 국립공원 같은 대자연 속에서 힐링 여행을 즐길 수 있죠. 자연과 도시의 조화, 조용한 분위기를 원한다면 최고의 선택이에요. 스위스와 오스트리아는 칠월 평균 이십에서 이십팔, 맑고 청명한 날씨로 여행하기 딱 좋습니다. 체르마트와 융프라우는 알프스 하이킹의 명소고 사운드 오브 뮤직의 배경지 잘츠부르크에서는 영화 속 장면을 직접 느낄 수 있어요. 스위스는 빙하 특급 기차 여행으로도 유명하니 절경을 감상하며 여유를 느껴보세요. 더위를 피하고 싶지만 멀리 나가긴 부담스럽다면 일본 홋카이도가 제격입니다. 평균 이십에서 이십육로 한국보다 훨씬 시원하고 칠월은 라벤더 시즌으로 후라노 비에이의 언덕이 보랏빛으로 물들어요. 삿포로에서는 맥주 축제도 열리고 온천과 미식 여행까지 가능한 만능 여행지랍니다. 뉴질랜드는 남반구에 있어서 칠월이면 겨울입니다. 평균 오에서 십오로 시원하고 관광객도 적어 한적하게 여행하기 좋아요. 퀸스타운, 와나카에서는 겨울 스포츠와 별 보기, 그리고 드넓은 대자연을 즐길 수 있어요. 여름 피해서 겨울의 고요함을 느끼고 싶다면 꼭 고려해보세요. 마지막은 크로아티아와 몬테네그로입니다. 칠월 기온은 이십오에서 삼십오지만 습도가 낮아 그늘에선 의외로 쾌적해요. 두브로브니크, 스플리트는 지중해의 진주라 불릴 만큼 아름답고 몬테네그로 코토르만은 유럽의 숨은 보석 같은 매력이 있죠. 무엇보다 서유럽보다 저렴한 물가 덕분에 가성비 좋은 유럽 여행지로 인기예요. 이렇게 칠월에 떠나기 좋은 해외여행지들을 살펴봤는데요. 정리하다 보니 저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어요. 나는 어떤 여행을 원하는 걸까? 조용한 호수와 숲일까? 아니면 활기찬 거리와 축제일까? 다음 영상에서는 이 중 제가 선택한 여행지와 그 이유를 공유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